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삼월 오일입니다. 맞죠? 어저께 사일이었고 오늘 오일이죠. 오늘의 날씨는 어, 좋습니다. 이게 날씨가 어, 온도는 그렇게 많이 높지 않아요. 십 도 미만이고요. 십 도 미만, 뭐 칠 도 미만 이렇게 해야 될, 해야 될까요? 그렇게, 그렇게 되었고요. 이 정도 날씨에도 해가 뜨면 아무래도 햇살이 좀 따뜻하다, 바람이 많이 불지 않으면 어, 뜨겁다 어저께 이야기를 했었잖아요. 혹시나 다육이들 한 번도 햇살 보지 못하고 내보냈던 아이들에게 타지는 않을까 걱정을 좀 하고 있었는데요. 다행히 오늘 내일, 오늘 내일이 오늘 화수, 목, 금요일까지인가? 아, 목요일까지인가? 금요일까지 정도가 구름, 해, 그 다음에 구름 끼어 있거나 뭐 이런 식이에요. 쨍쨍한 날씨가 아니라서 다행이라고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왜냐하면 지금 겨울에 이렇게 나와 있던 아이들 같은 경우는 상관없어요. 지금보다 햇살이 쨍쨍하게 뜨거나 온도가 이십 도까지 올라간다고 해도요, 얘네들은 크게 타는 게 없을 거예요. 그런, 그런데 문제는요, 요렇게 중간에 내보냈던 아이들이죠. 지금은 이쁜 아이들을 좀 보여드리려고 계속 노숙 중인 아이들로만 지금 보여드리는데요. 어저께 내보냈던 아이들을 요거 찍고 난 다음에 한번 보내, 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중간이나 바깥쪽에 매달려 있는 아이들은요, 아무래도 밑에 있는 난간 쪽보다는 햇살이 더 많이 받는 곳입니다. 그리고 직각으로 높이 떴을 때도 얘네들이 햇살을 볼 수 있는 곳이 맨 바깥쪽이죠. 그나마 중간층은 맨 바깥쪽에 걸려있는 아이들이 있는 밑에 쪽이라면요, 조금 햇살을 덜 받겠죠. 그러면 걔네들은 좀 타는 게 덜 할 겁니다. 조건이 좀 맞지 않겠죠. 요렇게 되는데요. 오늘처럼 요렇게 구름이 끼고 구름 끼는 날도 있고 해가 잠시 떴다가 다시 구름에 가리는, 어, 시간대가 있다고 하면요, 얘네들은 크게 타지 않고 햇살 적응하기에 좋을 겁니다. 아, 제가 지금 비염이 심하고 비염인지 감기인지 같이 와서요, 코가 아직 회복을 못했습니다. 그랬더니 창문을 열었더니 대박 기침이 나오네요. 오늘도 코맹맹이 소리지만 <laughs> 여러분들 어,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중간에 또 이렇게 구름이 지금 많이 껴있다고 해도요, 자외선은 있습니다. 구름이 꼈다 그래서 자외선이 전혀 없지는 않아요. 그래서 이런 날씨에 얘네들을 내놓고 또 며칠 동안 구름이 꼈다가 해가 보였다가 하는 날씨가 계속 된다고 하잖아요. 이럴 때 내놓으면요, 적응, 햇살 적응하는 게 자연적으로 좀 쉽습니다.
그렇게 되고 토요일 날 다행인 거는 또 토요일 날 영하 이 도까지 떨어져요. 그, 아니, 이, 영하 이 도까지 떨어지는 게 다행이라는 건 아니고요. 온도가 조금 더 낮아지더라고요. 그게 이제 한 금요일까지가 구름 끼고 햇살 있고 이게 번갈아 가다가 그 뒤로 또 사 일, 오 일은 쨍쨍한 햇살을 보여준다고 되어 있더라고요. 그렇게 해가 보여질 때는 오히려 공기가 조금 더 내려가는 게 다육이가 덜 타는 것 중에 또 하나의 방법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더 나은 것 같아요. 그래서 얘네들을 지금 내보내고 햇살 적응하기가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참고, 참고로 여기 홍페페가 나왔어요. 지금 온도가 오늘부터 금요일까지 토요일 새벽 전까지는 온도가 영상권이라서 요 아이가 바깥에 나올 수, 나와도 될 것 같고요. 그 대신 이제 얘가 워낙에 제가 실패를 너무 많이 봤잖아요. 추운 날씨에 실패를 너무 많이 본 거라 얘는 저녁에 잠시 들였다가 영상권인데도 불구하고 들였다가 다시 내놓는 걸 하려고요. 저한테 약한 아이들, 제가 좀 까칠하다 오래도록 키우지 못하는 아이들은 제가 조금은 조심시켜 주려고 합니다. 특히나 이제 얘는 원래 제가 키우던 아이가 갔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데리고 온 지가 얘가 또 얼마 되지 않은 홍페페니까 더 얘를 신경 써서 해주려고요. 지금 저면관수를 통해서 이제 뿌리가 내린 지가 얼마 되지 않은 것 같아서요. 조금 더 조심시켰다가 햇살 적응도 시켰다가 얘는 오전 햇살이 있는 곳으로 보낼까 해요. 다른 곳에 가서 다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원래 있었던 라지아가도 여기 자리에 나왔고요. 요 아이도 햇살을 전혀 한 번도 보지 못하고 맨 밑에 선반에 안쪽에 있었던 아이거든요. 요 아이도 물 한 번 못 먹었던 아이 요번에 물을 잔뜩 주고 내보냈는데요. 아, 요 아이 솔직히 얘가 지금 물이 들기는 했어도 조금 걱정이 됐던 아이입니다. 그래서 지금 오늘 해가 뜨지 않는 게 저는 솔직히 반가워요. 그렇다고 해서 오늘 비 온다는 예보도 있었는데 아직까지 비는 오지 않습니다. 어, 비는 오지 않고요. 제가 물을 주었다고 해도 한 가지 더 드릴 마-, 뭐, 또 이야기는 이 아이가 너무 건강하잖아요. 그러면 어저께 물을 주고 오늘 비 온다고 해서 비를 맞았다고 해서 다육이가 크게 잘못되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뭐 원래부터가 여기가 가림막을 해주겠다 이거를 전혀 못하니까 바람이 불면서 비가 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비닐이 오히려 얘네들한테 별로 좋지 않더라고요. 너무 철석철석 치기도 하고, 아, 그리고 어디 고정시킬 만한 곳이 없습니다. 그래서 얘네들은 전혀 그냥 비가림막 못 해주고 될 수 있으면 얼굴 큰 아이, 입구가 다 막혀있는 아이들을 내보내기도 합니다. 지금 진주 목걸이가 얼굴이 상태가 별로 안 좋죠. 다시 봄을 맞이했으니까 얼굴을 큼지막하게 더 숱이 많게 한번 길러, 길러보려고 하고요. 영양제를 좀 주든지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있는 요 아이들은 진짜 얘네들 햇살 못 본 거게, 특히나 요 릴리, 뷰티 릴리, 릴리 뷰티? 뷰티 릴리. <laughs> 뷰티 릴리가 맞는 것 같아요. 요 아이가 지금 너무 홀짝 피어 있는 데다가 화분, 화분에서 얼굴이 자꾸 커지고 있어요. 얘가 성장세가 지금 너무 좋기 때문에 어, 모든 다육이가 심는 대로 이렇게 크는 건 아닌데요. 얘가 유난히 더 큽니다. 그래서 요 아이 같은 경우는 내놓으면 바로 탈 것 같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는데요. 자리 차지를 너무 많이 하니까 어디 다른 곳에다가 놔둘 수가 없어서 그냥 어쩔 수 없이 여기다 내놓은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걱정을 많이 했던 아이가 요 아이입니다. 근데 얘가 나오기 전에 이월 말부터 이월 중순부터였나 조금씩 나가기는 했어요. 안방 베란다에다가 조금씩 내놓기는 했는데 전혀 햇살 적응이 안 된 것처럼 보여서 조금 걱정을 한 거였거든요. 근데 오늘 같은 날이 계속 연결로 사 일 정도가 유지된다고 하니까 조금 걱정을 덜, 덜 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얘도 마찬가지예요. 얘도 며칠씩 나왔으니까 얘는 좀 그나마 괜찮은데 중간층에 지금 매달아 놓은 아이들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중간층에 있는 아이들은 지금 선반 맨 위쪽에 있던 베란다 창문 쪽에 있었던 아이들인데요. 레티지아일까요? 레티지아 맞네요. 레티지아 요 아이가 얼굴이 지금 상태가 깨끗합니다. 요 아이는 지금 얘가 위에 화분이 걸이대가 있, 위에 지금 아까 보여드렸던 그 자리 바로 밑에다가 놔뒀어요. 햇살, 햇살을 너무 보지 못한 아이라서 혹시나 하는 마음에 중간 밑에다 놔뒀고요. 여기 있는 스피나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 있는 아이들도 지금 햇살 적응을 전혀 못하고 있는 아이들이잖아요. 그래서 걱정이 되어서 어저께 진짜 내놓을 때도 하루 이틀 조금 더 있다가 비올 날을 기다릴까 하다가 물 줘야 되는 아이들이 너무나 많고 <laughs> 급한 아이들이 지금 많아졌어요. 그래서 빨리빨리 움직이지면, 움직이지 않으면 안 될 것 같아서 어저께 저녁에 얘네들을 다 내놓은 상태였거든요. 다행히 오늘 날씨가 이렇다고 하니까 다행이라고 생각하고요. 물 반응 너무 잘합니다. 겨울 내내니까 한 달 반에서 두 달 가까이까지 물을 전혀 주지 않았는데요. 얘도 많이 말라 있었잖아요. 근데 지금 색감이 많이 빠진 상태입니다. 물을 정말 잘 먹었나 봐요. 얼굴이 통통한 것이 정말 이뻐 보입니다. 오늘 진짜 다육이가 너무 꽃처럼 예쁘게 보이는 것 같아요. 어쩜 이렇게 보일까요? 적당한 햇살에 영상을 담기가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햇살이라고 해도 구름이 다 껴서 밝은 뭐 낮 정도밖에 되지는 않지만 이렇게 잘 나오네요. 요런 날씨에 잘 나오나 봐요.
그리고 여기 있는, 어, 플로리디티도 지금 얘도 물을 목말라 많이 했던 아이거든요. 와, 단단합니다. 하루 만에 물을 잔뜩, 얘네들이 진짜 배고플 때 우리가 뭘 먹으면 <laughs> 정말 잘 들어가잖아요. 그거하고 똑같은 것 같아요. 식물도 살아있는 아이들이라 물을 너무 굶겼다가 줘서 그럴까요? 얼굴 빵빵하니 윤도 반질반질합니다. 이렇게 사 일, 오 일 되는 날 얘네들이 저 햇살 관리를 잘해서 타는 거 없이 잘 지내줬으면 좋겠어요. 요가 있는 덴트라잼인데요. 정말 잘 자라죠. 자구를 한두 아이씩 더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지금 요렇게 쭉 보여드리는 요 아이들, 지금 요렇게 세 아이, 네 아이인가? 어, 네 아이겠네요. 요 네 아이들은 저랑 초창기에 심어준 아이라서 이 화분에서 만 사 년이 지났던 아이예요. 그래도 지금 현재 화분을 만져보면 너무 걱정될 만큼 단단하기는 한데요. 요 아이들이 너무 편하게 잘 있어 주어서 분갈이는 조금 더 있다가 하든지 이렇게 잘 지내는데 굳이 엎어갖고 다시 분갈이는 저는 잘 안 합니다. <laughs> 그래서 음, 올해도 그냥 한번 있어 보려고요. 이, 여기 중간이랑 아까 보여드렸던 맨 바깥쪽에 있는 자리에는요, 분갈이를 자주 해줘서 분의 흙이 헐빈헐빈하게 있을 때는 비가 오거나 이러면 물을 자주 먹을 수 있는 자리잖아요. 이제 그렇게 되었을 때는 별로 좋지 않더라고요. 오히려 여기 중간에 달렸던 아이들은요, 흙이 단단하고 제가 직접적으로 물을 줬을 때도 한참 동안 물을 줘야 되는 아이들이 오히려 더 잘 버티더라는 거, 이제 잘 버티더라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제가 경험해 본 결과 장마 때도 얘네들은 화분에 흙이 이래서 그런지 몰라도 정말 잘 버티더라고요. 어, <laughs> 그래서 여기에 어쩔 수 없는 이제 등치 때문에 다른 곳에 갈 수가 없어요. 얘네들은 무조건 중간에 있어야 합니다. 아니면 바깥쪽에 내보내야 되잖아요. 그런 아이들이라, 어, 조금 더 버텨보려고요. 여기, 여기에서 올해도 잘 지내겠거니 해봅니다. 이제는 물 먹는 아이들은 또 따로 물 먹이면서 중간에 내보내는 걸 해야 하고요. 여기에 쪼꼬미들을 이제 위에 칸에 난간에다가 올리면서 밑에 자리를 빼고 다시 밑에 자리에 와야 되는 아이들을 골라서 물을 주면서 다시 여기를 정리를 해야 해요. 다육이 개체수가 많다 보니까 아, 이렇게 머리를 계획적으로, 그러니까 머리를 보다 순서대로 계획성 있게 잘 해야지만 얘네들이 정리가 잘 되는 것 같습니다. 오늘따라 유난히 더 예뻐 보입니다. 얘네들 물 먹는 거 보니까 이제 거진 물이 삼분의 이 정도 대, 다 말라가는데요. 이왕 한번 내, 이제 들여, 들어왔다가 내보내는 게 쉽지 않은데 들여놓고 날씨도 좋으니까 물을 한번 흥건히 주고 다시 한번 흥건히 주고 내보낼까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저는 요즘에 요렇게 생긴 아이들이 너무나 이쁩니다. 얘가 스프링타임 금인데요. 스프링타임 금인데요. 요 아이가 신동금이 아닐까 생각을 해봐요. 신동도 딱 요렇게 생겼거든요. 근데 요 아이가 지금 금기가 너무나 잘 들어간 상태에 웃자람이 있거나 그러지 않고 통통하고 잎장 관리가 잘 돼 있는 아이들이라 아, 더 이쁜 것 같아요. 여기에서 꽃이 피어주면 얼마나 더 이쁠까요? 꽃 피고 지고 하고 나면 다시금 거기에서 자구가 나올 텐데 기대가 빵빵 되는 아이가 요 아이입니다. 너무 이뻐서 저쪽 부엌에 있는 아이를 잠시 데리고 왔습니다. 이 아이는 주방 창틀에 놔두고 키우고 있는 아이인데요. 아직까지 꽃대가 잡혀, 잡혀 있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아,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요 아이 정말 잘 데리고 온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물 주고 있던 여기 탱고 금인데요. 탱고 제가 키우고 있지요. 요 아이가 탱고 금, 요 작은 아이가 삼천 원인가 요렇게 되어 있어요. 지금 정말 작습니다. 손가락 두 마디 정도도 안 되는 아이인데요. 요 아이가 지금 화분이 너무 작잖아요. 제가 될 수 있으면 요렇게 작은 화분에다가 잘 심어주지 않으려고 하는데요. 너무 작다 보니까 여기에다가 심어준 상태고, 아, 물 관리를 정말 더 자주 해줘야 되는데 잊어버리지 않고 진짜 기대되는 아이기도 합니다. 요러, 요즘에 이렇게 콩분해서 키우는 아이가 너무 좋으네요. 어저께 밤에 여기에서 물 주고 오늘 상세하게 찍어보고 내보내고 다시 들여놓고를 하려고 했는데 어저께 급하다고 마음이 급해져서 얘네들을 다 정리하다 보니까 하나 정리하니까 손에 잡히는 대로 다 내보냈거든요. 그리고 난 다음에 여기 자리에 다른 아이를 채워서 물을 주는데요. 아, 여기 있는 화이트 미니마 요 아이들이랑 얘가 그린 애플인가 그 애플 그린인가 하는 아이거든요. 요 아이도 요렇게 잘 자라주고 있었고요. 진짜 얼굴이 뚱뚱한 아이들, 얘네들 지금 보여드린 아이들은 다 한 번도 물을 못 먹고 선반 위에 있었던 아이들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제 하, 이제 하엽 정리를 하잖아요. 하엽 정리를 하는데 유난히 잘 있었던 아이가 요 아이예요. 한 하엽을 두 장인가만 떼줬나? 없어요. 없고 정말 깨끗하게 잘 있어 주었습니다. 그래서 하엽 정말 많은 아이가 여기 있는 펜지예요. 얘는 진짜 하엽 엄청났습니다. 저 잎장의 단수가 두 단 이상이 없어졌어요. 빨리 잎장을 채우기도 하지만 정말 하엽이 잘 지는 아이가 요런 펜지죠. 제가 이런 걸 알면서 다 알고 있으면서도 불구하고 얘네들을 정리할 때 너무 짧은 시간에 왕 집어넣어야 되니까 마구잡이로 막 집어넣는 거죠. 그래서 겨울 동안 물관수가 필요 없는 아이들과 물관수를 꼭 해줘야 하는 아이들을 구분지어서 안쪽이랑 바깥쪽에 놔두고 해서 물관수를 좀 해주면서 케어해줘야 되는 아이들이랑 구분을 했어야 되는데, 너무 그런 걸 해주지 않고 있었더니 어, 그 너무 하엽이 많이 져서 얼굴이 좀 쪼꼬미가 된 아이들도 있어요. 제가 한번 여기에서 쭉 보여드리면서 얼굴이 정말 쪼꼬미가 되었던 아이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멘도사는 얘도 하엽이 지기는 했어도요. 그나마 얘는 얼굴을 좀 뭐라 해야 돼, 웃자라려고 지금 준비 중이죠. 요런 상태로 좀 숫자는 좀 더 많아진 것 같아요. 자라려고 하는 게 표시가 나죠. 얘도 얼굴이 좀 줄어들었고요. 요 아이 옐로우 멜로우인데요. 정말 하엽 많이 져서 얼굴이 진짜 쪼꼬미가 되었습니다. 양팔 벌려 하고 있고 막 벌어진 아이를 꼬지를 꽂아서 요렇게 해놨는데요. 지금 색감은 생장점만 좋지예요. <laughs> 그렇게 좋지는 않죠. 요 아이 진짜 하엽 많이 져 있었고요. 마, 어, 마가렛 금인가 요 아이도 하엽이 엄청 많이 집니다. 어, 많이 지고 여기에 있는 지금 러블리 로즈 이꼬지인데요. 얼굴 너무 많이 작아졌습니다. 원래 기존에 키우던 이꼬지로 있을 때보다 얼굴이 절반 이상 줄어든 거예요. 요 아이는 물을 좋아하는 아이라서 러블리 로즈도 물 관리를 해주면서 지켜줘야 했던 아이고요. 여기 있는 여기 둥근이 비치 후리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레티지아나 레티지아 종류별 있는 아이들 있죠. 걔네들도 물관리가 한 번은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물관리를 중간에 한 번 왕창 많, 더, 더 자주 해줘야 되는 아이, 그 다음에 가끔씩 한두 번만 해줘도 되는 아이, 요렇게도 또 나눠 있는 게 맞아요. 어쨌든 물관리를 해줘야 되는 아이들이 뭉쳐있으면 딱 보면 그 정도는 알 수 있으니까요. 어, 그렇게, 어, 분류를 해서 어, 베란다에 들여놓는 게 맞는 것 같죠. 요 아이 말고도 하엽진 아이가 여기 있는 화이트 미니마처럼 생긴 아이들, 그리고 여기에 있는 일레인 같은 경우는 데리고 온 지가 원래 제가 키우던 아이가 너무 목대가 길어서 제가 밑으로 내리기도 하고 그 다음에 좀 자리가 빈 곳에 채워넣기도 하고 이랬던 건 아이거든요. 그래서 뿌리 내린 지가 얼마 되지 않아서 그럴까요? 그렇게 많은 하엽은 아니더라고요. 그래도 다른 아이에 비하면 뭐 하엽이 진 상태고요. 하엽이 없었던 아이는 여기 있는 요 아이랑, 그리고 생각보다 없었던 아이가 여기 있는 명월 금, 아, 명월 이꼬지입니다. 얘네들 이꼬지를 키웠던 아이인데 정말 많이 컸어요. 요번에 제가 겨울에 얘네 물 관리를 제가 못 해줘서 얼굴이 정말 쪼꼬미가 되지 않았을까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잘 있어줍니다. 여기 이제 이렇게 얼굴을 지켜줄 수 있었던 거는 온도 관리죠. 온도를 최대한 낮춰서 얘네들이 성장하고자 하는 마음을 싹 꺾어버리는 거? <laughs> 그게, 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명월 색감도 지켜주고 있었고요. 얼굴이 생각보다 많이 안 줄어들었어요. 쪼, 조금 더 커진 듯한 느낌도 듭니다.
그런 거 보면 명월도 웃자람도 심하고 얘도 좀 뭐라고 해야 될까요? 성장세가 있는 아이라서 하엽이 질 듯도 했었거든요. 다육이 상태에 따라도 조금씩 달라질 수 있지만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름 불러준 아이들 있잖아요. 그런 아이들은 물관리가 꼭 필요한 아이인 것 같아요. 그리고 발디, 요 아이도 물관리가 꼭 필요합니다. 지금 얼굴이 다시 생장점에서 더 쪼꼬미가 되어서 나오고 있어요. 아, 얘를 생각을 못했습니다. 저 안쪽에 있으니까 다육이가 너무 많아지면요, 어, 내가 뭘 갖고 있었는지 이런 게 잘 생각나지 않습니다. 제가 관리하기 딱 좋은 아이들 개체수가 되려면 제가 가지고 있는 다육이 제 상태에서는 삼분의 일 정도만 <laughs> 가지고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야 뭐 하나 빠지지 않고 다 돌보면서 얼굴 못난이도 케어해주고 이런 걸 해줘, 해줄 수 있을 것 같은데, 요 아이들 중에서 누구를 포기하고, 어, 누구를 데리고 있는지 그 결정하는 게 정말 어렵습니다. 진짜 어려워요. 여기 있는 마디바도 얼굴을 그런대로 유지하고 있었는데요. 요 까뭇까뭇한 게 뭔지 모르겠어요. 탄 건지 뭔지를 잘 모르겠어요. 그렇다 해서 병균처럼 그러진 않습니다. 어, 그래서 잘 건강하고요. 여기 있는 스티라트가 생각보다 물이 많이 부족했나 봐요. 얘가 얼굴을 완전히 줄여갖고 있더라고요. 요번에 물관수를 제법 많이 해준다고 해줬는데 와, 진짜 물 잘 먹었습니다. 던지면 깨질 것 같아요. 이렇게 하고 있었고요. 여기 있는 노마도 얼굴을 그런 대로 부-, 어, 좀 있어요. 자구도 두 개를 가지고 있는데요. 달달 한번 잘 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기대되는 아이는 요 아이네요. 와, 명월 이꼬지 요 아이 정말 이쁘게 잘 커주는 것 같습니다. 명월, 어, 그리고 천호의 변경, 아돌피, 음, 캘리포니아 선셋 요렇게 같이 한번 키워보시는 것도 정말 이쁜 것 같아요. 그리고 어, 티피는 또 겨울 동안 더 얼굴이 좋아졌습니다. 얘도 물을, 어, 하엽이 많이 진 상태이긴 한데요. 단수를 많이 가지고 있어서 그런지 크게 얼굴을 줄였다거나 그러지는 않고요. 생장점에서는 열심히 자라는 게 눈에 보입니다. 등치는 조금 더 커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에서 데룰루가, 얘가 데룰루인데요. 저 데룰루 잘 못 키우거든요. 기존에 키우던 아이에서 여기 있는 두 아이, 두 아이, 두 아이인가 세 아이 얼굴을 같이 심어줬는데요. 심어주고 얘 혼자서 엄청 큰 것 같아요. 원래 이렇게까지 비좁지 않았던 아이거든요. 밑에 내려놓고 키울 수 있는 아이인데 얘 중간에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얼굴이 너무 커져서 어떻게 못할 것 같아요. 그 대신 지금 요 아이는 데리고 온 지도 얼마 안 됐고 얼굴 형태로 봐서는 살짝 웃자란 감이 있고 어린아이처럼 색감도 그렇죠. 분가루가 있기는 해도요. 나가면 탈 것 같아서 오전 햇살이 있는 맨 밑에 난간에다가 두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제가 기대하면서 데리고 왔던 아이가 여기 있는 패러독스인데요. 저 패러독스 참 못 키웠었거든요. 태워가면서 막 이랬는데 패러독스가 나중에 얼마나 이뻐지는지 제가 몰랐던 거죠. 얘 미모에 대해서. 그래서 초창기에 한번 키웠다가 잘못되고요. 그 뒤로 손 안 댔다가 다시 한번 얘를 데리고 왔습니다. 요 아이 예쁘게 햇볕에 달달 묵혀갖고 얼마만큼 예뻐지는지 한번 지켜보려고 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 기대되는 게 요 아이입니다. 제가 춘맹을 또 많이 좋아해요. 춘맹, 페리도트, 그린 이니그마, 뭐 샹그릴라 요런 아이들이 많죠. 요런 아이들 얼굴을 너무나 좋아하는데요. 춘맹 금을 만났어요. 싼 가격에. 그래서 두 자구 두 개를 사가지고, 자구 두 개가 두 뿌리를 사서 합식해 준 겁니다. 여기에서 지금 여기에 보면 금기가 잘 들어갔죠. 제가 원래 춘맹금이라고 키웠던 아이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요. 그 아이는 그냥 춘맹하고 합식을 해주고요. 금기가 너무 없어서 합식, 합식을 해주고요. 여기에 완전히 들어와 있는 춘맹금, 금기 너무 잘 들어간 아이, 요 아이를 데리고 와서 심어줬는데 겨울 동안 잘 지내줬습니다. 요 아이도 안방 베란다에서 좀 지내야 될 것 같아요. 안방 베란다 맨 낮은 칸에다가 두고 서서히 햇살 적응해서 타는 거 없이 키워볼까 합니다. 와, 진짜 짱 이뻐요. <laughs> 지금 중간 생장점에 살짝 솟은 듯도 합니다. 지금부터 햇살 관리가 들어가야 되겠죠. 그리고 또 얼굴 좋아진 아이가 여기에 있는 빌게이츠입니다. 와, 빌게이츠가 들어오기, 이제 겨울에 들어올 때 살짝 냉해 입은 것 같기도 하고 그랬었거든요. 너무 바깥에서 내둘렸나 보다 라고 후회를 많이 했던 아이인데요. 어, 겨울 동안 안에 있으면서 색감 다 회복을 했고요. 냉해 입어서 까뭇까뭇하게 나올 것처럼 그러더니 그렇지 않고 색감도 너무나 이쁩니다. 요 아이 이제 얘네들 물 어저께 네 번인가 다섯 번까지 물을 줬어요. 흙이 너무 단단한 거예요. 특히나 여기 있는 스위캔디 같은 경우, 스위, 스위캔디 맞죠? 스위캔디 요 아이 같은 경우는 제가 분갈이를 한번 해줄까도 생각을 합니다. 뿌리가 얼마나 잘 자랐는지 위에 흙이 단단하다 못해요. 아, 진짜 안 꽂힙니다. 아무것도. 그래서 얘 얼굴이 조금 줄어드나 이런 생각도 들어서 분갈이를 한번 해줘야 되나 이런 생각도 들고요. 얘도 어차피 중간에 가야 되거든요. 그러면 장마를 생각해서 그냥 올해는 지나가고 가을쯤에 해줘야 되나 이런 생각을 해봐요. 그리고 여기 있는 아이가 살구미인입니다. 와, 여기 이 꼬지랑 같이 심어준 아이인데요. 이 꼬지도 이제 얼굴을 조금 만들어가고 있는 거고, 요 아이가 뿌리를 완전히 내렸는지 잘 모르겠어요. 가지도 좀 꺾어주고 뿌리 정리도 심하게 했던 아이거든요.
그렇지만 얘도 바깥에 나가 있는 게 지금 날씨가 좋으니까 훨씬 낫지 않을까. 그리고 잎장 말라가는 것도 그렇고, 아, 내보내야 될 것 같아요. 얘도 내보내고 여기 있는 아이들을 싹 다 내보내려고 합니다. 아, 너무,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 안 이쁠 수가 있는데요. 제가 생각하는 것보다는 얼굴 유지를 너무 잘하고 있었던 아이들이라 제 눈에는 하트 뿅뿅입니다. <laughs> 특히나 여기 있는 여기 매직쟁 골드 요 아이는 진짜 얼굴 많이 좋아졌어요. 얼굴 진짜 너무 쪼꼬미로 줄이고 있어서 걱정했던 아이거든요. 이제 레티지아에 관련된 아이들을 다 한 곳에 모아놓고 얘네들 물 관리를 다 잘해주려고 합니다. <laughs> 요렇게 이때까지 저쪽에 오전 햇살에 있는 아이들이 많았는데요. 얘네들 오후 햇살로 이제 옮겨주니까 더 관리를 잘해야 될 것 같아요. 요렇게 오늘도 얘네들 관리를 하고요. 날씨가 흐리다고 걱정하지 마시고 다육이 잘 버티고 그, 그 다음에 햇살 적응도 잘 하는 날이니까 즐거운 날입니다. 오늘도 행복하시고 저는 내일 다시 찾아뵙도록 할게요. 오늘도 힘내세요. 감사합니다.